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136번 선정한 단어는 바로 사진이라는 단어입니다. 사진이라고 하면 다들 알고 계신 그 사진, 그렇죠? 촬영을 하고 그 촬영한 것을 인화해서, 요즘 인화도 안 하죠, 그렇죠? 화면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사진을 말합니다. 자, 바로 한번 보실까요? 사진 이렇게 쓰고 이렇게 해석합니다. 물체의 형상을 감광막 위에 나타나도록 찍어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게 만든 영상. 감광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요즘엔 이제 스마트폰, 디지털 사진이 보편화되면서 살짝 이제 적용하기가 어려운 그런 기준이 됐죠. 어쨌든 사진 이렇게 씁니다. 자, 이건 백길 사자고요. 조금 복잡하게 생겼습니다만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진은 참 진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 한 글자씩 보기 전에 예전에 신문 기사에는 어떻게 나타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1925년입니다. 네, 동아일보 보시면 꼽대사와 원 내 있네요. 원숭이 같아요. 재팬 타임즈의 사진에 대사관원 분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재팬 타임즈가 게재한 곱대사의 사진도 나왔죠? 을 본 당지, 그죠? 노농대사관원은 어하되, 예전에 이렇게 얘기했나 봐요. 말하되 타임스의 사장은, 그죠? 주로대사, 로는 아마 로시아, 로서하니까 러시아를 말하는 것 같아요. 가 되는 다나카시인데 당인과 같지 않고 도로 혀 원후와, 이것도 원숭이죠. 상사한, 서로 비슷한 곱시의 초형, 초상을 말하는 것 같아요. 게재한 것은 요컨대 앙고로 삭손, 앵글로 색슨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편을 들고 외교상의 동료인 곱대사에게 호감을 가지지 아니한 것을 암시하는 것이라고 하며 극히 분개히 여기더라. 예, 여기더라 같죠? 여기더라. 여기다. 북경 25일 발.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좀 짧아서 제가 읽어봤는데 어쨌든 네, 중요한 거는 여기에 네, 백길 사자에 다시 한번 쓰면 참 진짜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963년 11월입니다. 예, 동아일보네요. 그죠? 흉기 가진 모습도 사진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저격범 오스왈드는 계속 시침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사진이라는 표현이 정확하게 나와 있죠. 네. 사실은 사진이라는 표현은 사실을 그리다 이런 뜻이죠. 베끼다. 그러니까 사진 그대로 나왔던 게 예전에 상당히 신기했나 봐요. 그림으로 그리면 거의 비슷하게 나오지만 사진은 그 진짜를 그대로 베껴서 나온 거니까요. 지금으로 보면 복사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자, 1986년 조선일보입니다. 납치지만 납치죠. 그죠? 두음 법칙에 의해서 납치단체는 투쟁혁명세포 도서기관. 이 도 같은 경우는 원래는 점이 있어야 되는데 가끔 이렇게 지금 중국이나 일본처럼 이 그죠? 별동주, 점주자를 빼기도 했나 봐요. 그죠? 불동주도. 자, 그래서 도서기관 억류 사진 보내와. 네. 이게 1986년에 벌어졌던 일인데 이 과정이 상당히 문제가 좀 있었죠. 정부의 뭐 태도라던가 어떤 그런 전략 같은 게, 그렇죠? 구출 작전에 좀 차질이 많이 발생해서 이 부분을 영화화해서 곧 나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제목이 아마 랍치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랍치인지 납치인지 그런데 곧 이 도서기관의 납치 사건을 실화로 해서 아마 그 영화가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사진이라는 표현이 그대로 나와 있음을 알 수 있죠. 한 글자씩 보시겠습니다. 백길 사자고 5급에 해당합니다. 그렇죠? 옆에 있는 거는 이 까치 석자인데 그 자체로는 잘 쓰지 않습니다. 그렇죠? 간석지한테 개펄 석자로 쓰이기도 합니다만, 네. 어쨌든 백길 사자입니다. 다시 한번 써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집 면자 먼저 쓰고요. 다음에 까치 석자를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네. 그래서 원래는 이 까치 석자 같은 경우는 까치라는 뜻도 있지만 신발을 나타내기도 한다고 되어 있는데, 네. 보통 궁궐에 들어가면 예전에 신하들은 궁궐 안에서는 신발을 벗고 왕을 혹은 황제를 아련하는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그래서 신발을 벗어서 안쪽으로 옮기다. 그게 까치랑은 좀 비슷한 건가요? 어쨌든 에서 옮기다 의 뜻이었는데, 이게 여기에서 여기로 옮기는 걸 말하기 때문에 글 같은 것을 베끼다로 쓰다, 베끼다로 의미가 바뀌었다 라는 설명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그래서 베끼다, 베낄 사자가 되고요. 중국에서는 이것을 시에라고 얘기해서 아래 부분을 이렇게 씁니다. 네. 그래서 이게 베끼다의 뜻보다는 쓰다, 글씨를 쓰다의 뜻으로 지금은 현대 중국어에서는 보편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 책자 보시면 사실은 이 위에가 집 면자가 아닌 이 점이 빠진 형태로도 이 책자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좀 더 간단하니까. 참고로 일본 신자체에서는 그 중국 간체자랑은 조금 다르게 이거를 여기까지 삐쳐나오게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그렇죠? 아니면 타이완, 홍콩, 마카오만 이렇게 예전 글자체를 아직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활용 단어 한번 보실까요? 사본. 사본이란 표현은 컴퓨터에서도 가끔 쓰곤 하는데, 그렇죠? 똑같은 것을 이렇게 그대로 바로 복사하면 사본이라고 예전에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만 요즘엔 잘 모르겠네요. 네. 원본을 그대로 베낌 또는 베낀 책이나 서류에서 사본이라고 얘기합니다. 사본. 넘어가겠습니다. 사생. 그렇죠? 사생팬 할 때 사생은 아니고요. 이 사생이라는 건 사생대회, 그렇죠? 대회할 때 그 사생이죠. 요즘은 잘 사생대회라는 표현 잘 안 씁니다만 예전엔 한참 많이 썼었죠. 그렇죠? 이 자연을, 살아있는 것은 있는 그대로 베껴서 그린다. 사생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스케치라고도 얘기하고요. 아니면 좀 어려운 말로 속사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속사포 할 때 속사는 아니고요. 네. 빨리 그리는 거. 속사는 보통은 스케치보다는 크로키라고 보통 많이 얘기하는데 어쨌든 속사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사생, 사생대회 할 때 생은 자연을 말한다. 자연을 그대로 본따서 그린다. 다음 사실. 사실. 네. 이건 사실은 이제 사실적인 표현이다 할 때 사실이지 우리 그 팩트라고 얘기하는 네. 그 사실, 뭐 truth라고 얘기하는 그 사실이 아닙니다. 그 사실은 일사자를 씁니다. 실자는 똑같이 이렇게 쓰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적인 표현을 할 때 사실입니다. 그죠? 그죠? 원래 실질적 있는 대로 그리다, 그대로 본뜨다 라는 얘기입니다. 사실은 사실은 지금 우리가 설명하는 사진과 동의어입니다. 그래서 원래 사진이라는 거는 있는 그대로를 그리다의 뜻인데 그게 일본어에서 영향인 것 같은데요. 네, 영어의 photo를 photograph, picture 이런 거를 사진으로 번역하면서 사진은 이제 우리가 찍는 사진이 됐고 사실은 그대로 예전의 뜻을 아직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실자 보시면 네, 이거를 어미 모자로 쓰시면 네, 안 됩니다. 안쪽 거를 꿰 관자로 쓰셔야 됩니다. 주의하시고요. 사실. 그리고 이 사실과 구분도 해야 되겠습니다. 묘사. 어떤 대상이나 사물, 현상 따위를 언어로 서술하거나 그림을 그려서 표현한다. 묘사. 많이 쓰죠. 묘사. 이것도 사실은 그릴 묘자가 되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묘사랑 헷갈리는 게 이 모사입니다. 그렇죠? 성대모사 이제 많이 들어봤기 때문에 성대묘사라고 하는 경우는 별로 없지만 그렇죠? 가끔씩 헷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드시 모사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본뜰 모자죠. 사물의 형체 그대로 그림 또는 그런 그림을 모사라고 한다. 보통 우리 성대모사라고 얘기하죠. 예. 그렇죠? 사람의 성대를 그대로 묘사하는, 네. 모사하는 게 성대모사죠. 묘사랑 모사 구분할 줄 알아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등사. 이거 지금은 잘 안 쓰는데 예전에 등사기라고 있었어요. 예, 복사랑은 좀 다른 표현인데 어쨌든 이것도 베끼다의 뜻입니다. 이거는 말을 베끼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해서 등사라고 얘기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잘 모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등사기가 없으니까요. 원본에서 베껴서 옮긴다. 등사. 필사. 이건 요즘에도 많이 쓰죠. 예전에 많이 쓰던 표현이었는데 하도 요즘에 그 디지털 어떤 그 저장 매체 이런 게 발달하다 보니까 오히려 반대급부라고 해야 될까요? 손으로 써서 글을 써서 옮기는 필사가 꽤나 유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취미나 정신 수양 뭐 이런 목적이 좀 크죠. 네, 필사. 원본에서 베껴 옮긴다. 실제로 필사를 하면 그 내용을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하거나 아니면 기억할 수 있는 확실한 장점이 있는 것도 상당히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매우 선호하는 방법인데 여러분도 혹시 기회가 되시면 무엇이든 좋으니 필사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 복사. 이 복사 같은 경우도 요즘 많이 하죠. 네, 복사. 뭐 종이를 많이 쓰지 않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네, 겹칠 복자죠. 이렇게 해서 쓰고 네, 뜻은 이렇게 됩니다. 종이를 포개고 그 사이사이에 복사지를 받쳐 한 번에 여러 장을 쓰는 게 원래 복사였습니다. 근데 복사기, 그죠? 그러니까 생기면서 네, 지금 복사는 어떤 먹지를 대고 이렇게 쓰는 건 아니죠. 뭐 그죠? 위에 투명한 뭐, 그죠? 뭐 이런 거를 받친다거나 이런 게 원래 복사였는데, 왜냐면 그 위에 겹쳐 쓰는 거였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기계로 그대로 예, photocopy죠. 사진을 그대로 베끼듯이 복사하는 걸 복사라고 얘기합니다. 요즘 카피라고도 많이 얘기하죠. 사실은 뭐 파일을 복사하는 것도 복사한다고 얘기하니까 예, 복사를 한자를 이렇게 쓰는구나 정도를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낄 사자에는 네, 사본, 사생, 묘사, 모사, 등사, 필사, 복사, 그 다음에 사실, 사실적인 표현할 때 사실입니다. 정도를 알아보았습니다. 계속해서 네, 참 진짜 보시겠습니다. 참 진짜는 소정자에다가 비수비, 예, 그러니까 결합한 형태로 보셔야 되겠는데요. 소정자는 이건 제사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죠? 제사로 바치는 음식은, 그렇죠? 이건 수저입니다. 예, 수저. 여기서는 비수 단도가 될 수도 있겠지만 단검이, 네, 여기서는 수저의 뜻으로 보시면 되고요. 제사로 바치는 음식에는 진심이, 어떤 정성스러운 마음이 담겨 있어야 된다. 예, 그래서 참 진짜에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었다라는 설명이 있었습니다. 4급에 해당하고요. 네. 보시면 간체자와 신자체가 좀 조금 다른데 일단 참진짜는 네, 이렇게 아까 보시면 네, 쓰면 되고요. 한 번에 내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간체자는 쩐 이렇게 발음하는데 네, 세 개, 하나, 둘, 셋, 세 획. 그 다음에 바로 붙이고 이렇게 씁니다. 이게 중국 간체자입니다. 일본에서는 어떻게 쓰냐면 신자체는 조금 비슷한데 이게 띄워져 있습니다. 이 부분이 하나, 둘, 셋 해서 끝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 공간이 띄어져 있는 게 다르죠. 신지츠 할 때 그 신입니다. 어쨌든 한중일의 참 진짜는 서로 다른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자, 활용단어 한번 보실까요? 참진짜의 활용단어는 정말 많죠. 진실, 거짓이 없는 사실. 아까 설명드렸었죠.
이게 진집이 아니라 진지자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마음 쓰는 태도나 행동 따위가 참되고 착실하다. 이게 독음이 좀 헷갈리죠. 이게 잡을 집자인데 밑에 손수가 들어가면 네, 이게 그냥 지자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진지하다. 진지. 진솔. 예, 진솔도 많이 쓰죠. 진실하고 솔직함 이런 뜻입니다. 진솔. 다음 솔직할 때도 그 고들 직자가 들어가네요. 진수. 예, 어떤 정수, 진수 이런 말 쓰죠. 사물의 현상이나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부분. 골수할 때 숫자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골이 먼저 있고요. 뼈가 있고 따를 숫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렇게 골, 진수. 진면목, 본디부터 지니고 있는 그대로의 상태. 제맛, 참맛, 참모습. 진면목. 면목 정도 되면 이게 얼굴이란 뜻이죠. 그렇죠? 얼굴과 눈을 강조한 거니까요. 진분수, 분자가 분모보다 작은 분수. 이게 진짜 참 분수다 이런 뜻이죠. 뭐 2분의 1, 9분의 7 이런 게 진분수인데, 예, 가분수라는 게 있죠. 가분수는 당연히 참진의 반대 부분이니까 거짓 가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2분의 3이라던가, 그렇죠? 7분의 16이라던가, 예, 이런 것들이 원래는 진짜 분수라면 나눠야 되니까 이렇게 위에가 더 작아야 되는데 분모보다 분자가 더 큰 경우는 보통 가분수라고 얘기하고, 그 외에 진짜 분수, 뭐 가짜 분수도 참 웃기긴 합니다만, 그걸 진분수라고 얘기합니다. 진분수, 가분수. 천진, 천진난만, 천진무구할 때 천진인데요. 그렇죠? 꾸밈의 거짓이 없이 자연 그대로 깨끗하고 순진하다. 그런데 이 하늘 천자가 들어가는 것 중에는 불교 용어도 꽤 있기 때문에 불생불멸의 참된 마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이 내려준 진짜 뭐 이런 뜻인가요? 네. 천진난만의 난만도 상당히 복잡한 한자를 쓰고 있고요. 예, 무구도 때가 없다. 예, 때 구자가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그렇습니다. 핍진, 이건 좀 어려운 말인데, 그렇죠? 가까운 뜻입니다. 진실에 가깝다. 그렇죠? 보통 핍박 할 때도 핍자, 뭔가 임박해 오는 거를 보통 말하는데 핍진이라고 합니다. 핍. 실물과 아주 비슷함. 또 가끔 문어체 표현에서 쓰죠. 순진하다, 천진하다 비슷하죠. 마음에 꾸밈이 없고 순박하다. 예, 순진.
넘어가겠습니다. 청사진, 건축이나 기계 따위의 도면을 복사하는 데 쓰는 사진. 미래에 대한 희망적인 계획이나 구상. 그렇죠. 도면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도면이라는 거는 미래에 지을 어떤 그런 건축물에 대한 그런 계획을 말하죠. 그렇기 때문에 희망적인 계획이나 구상. 뭔가 짓는 거니까요. 건설을 하는 거니까 청사진이라고 얘기합니다. 황진이, 사람 이름이죠. 조선시대 명기다. 기생기 할 때 기자를 쓰는데 기녀할 때 자는 명월이고 서경덕, 박연폭포와 더불어 송도의 삼절이라 불렸다. 그렇죠? 한시와 시조에 뛰어났다. 시조 여섯 수가 청구영언에 전한다. 기생의 시가 시조집에 전할 정도면 상당히 유명한 사람이죠. 누를 황자에 이게 이자인데 이 윤자랑 헷갈릴 수 있습니다. 이게 윤이고요. 이건 이입니다. 일본에서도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죠. 이토 이런 거 할 때 황진이. 그래서 참 진짜에 대한 한자는 진실, 진지, 진솔, 진수, 진면목, 진분수, 천진, 핍진, 순진, 청사진, 황진이 정도로 꽤나 많이 알아보았습니다. 뻔한 것들은 좀 제외하고 그래도 조금 이거는 좀 특이하기 때문에 알려드릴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단어들만 골랐는데도 그렇게 많았습니다. 사진이란 표현, 한중일 삼국에서는 어떻게 쓰는지. 우린 사진이라고 쓰는데 아까 일본에서 한자가 왔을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렸죠. 일본에서는 이렇게 샤싱이라고 얘기합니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본에서는 그 포토라고도 얘기하죠. 포토이지만 약간 F 발음이 좀 들어가요. 일본어의 후 발음은. 우리는 그렇지 않죠. 자, 중국에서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사진이라고 단어를 배울 때는 照片, 조편이라고 얘기합니다. 照片 아니면 照相 해서 조상, 그렇죠? 뭔가 비춰서 거기에 상을 맺혀서 한 거기 때문에 照相 혹은 照片 이렇게 많이 얘기합니다. 상이 맺히는 거고요. 이거는 그 사진 뭐라 그럴까요? 인쇄된 그 종이를 말하는 거죠. 照片 같은 경우는 보통. 그런데 재밌는 거는 写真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걸 이제 사실적인 표현이다 할 때 写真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제 그 일본과 우리나라와 일본 한자의 영향을 받았는지 요즘에는 写真이라고 하고 사진이라고 얘기하고 한중일 삼국이 똑같은 뜻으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 이 일이고요. 중국에서도 예를 들어서 취미가 무엇입니까? 좀 더 그 전문적인 사진을 말할 때는 写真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아니, 꽤 많이 씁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결과적으로 한국과 일본만 같은 표현을 썼던 것이 지금은 한중일 삼국이 점점 닮아가고 있다. 한자적 표현이요. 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재미있는 좀 부분이죠. 오히려 중국에서 우리나라나 일본의 한자의 영향을 받는 그런 경우인 거죠. 영어로는 뭐 picture나 photo 아니요 photograph. photograph이어야 되는데 너무 기니까 photo만 쓰는 거죠. 네, 이렇게 아시는 바와 같이 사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136번 사진에 대한 해설본 설명은 이 정도로 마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진실한 것을, 사실적인 것을 베끼다 라는 뜻으로 사진이다 라는 뜻이었는데 이게 영어의 photo, picture의 번역어가 되면서 우리나라와 일본에서 주로 쓰기 시작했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제가 설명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간략본도 제가 함께 공유할 예정이니까요. 좀 단순한 간략한 3분 안에 설명되는 간략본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간략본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